뭐 할게요, 여러분 맞춰보세요.
목소리 방금 들렸어요.
이거를
자, 갑니다.
밀자.
왜?
아, 그래.
아, 더 넓게 나오게?
저 언제 먹어요?
또 왔어요.
내려야 돼.
아, 잠시만요.
안녕.
먹고 줄게.
아, 또 네, 애들이랑 밥 먹어서 혼자서 먹기 싫어가지고 먹으러 왔다 같이.
우리 막내 어디 갔어?
맛있어?
막내 V앱 보면서 밥 먹고 있어.
진짜 맛있다.
막내 V앱 있으면 편한데 젓가락이면은 아니 한 입만 하면은
제 거 싸, 네.
죄송합니다.
어떡하지 이걸?
당근 싫어.
내가 먹어야지.
막국수 나왔습니다.
엄냠냠.
오이도 싫어.
오이 냠냠냠.
기다려봐요.
아니, 여러분들 동원이 형처럼 그
숟가락이 있으면 딱 좋았어.
지금 찬이 형 부상 중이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편식하지 마세요.
쌈장. 아, 마늘이 있어야 돼.
연어.
예?
아, 알고 있더라고.
알고 있어요.
그렇죠.
<laughs>
18.
저희 오늘 알골라 이요?
준비한 게 있죠 또.
김기훈 씨요?
지금 해볼까요?
뭐예요?
형 복음 보여달래.
없어요.
안 볼 수가 없죠.
볶음? 볶음밥?
운동으로 시작.
그거
나 아침에 먹어봤거든요? 효과가 없는 것 같아.
곧 편집해서
내가
아니 한기가
올릴 거야.
한 달은 먹어야 될 것 같지.
레볼루션.
아, 맞아, 맞아.
맞아. 레볼루션.
아, 이게 편집해서 올리려고.
탄수화물 섭취 가능합니까?
탄수화물 섭취하세요.
네.
이거랑 인형 뽑기. 못 뽑았어요.
저 10,000원 썼어요.
네.
못 뽑아.
이거 진짜 못 뽑아가지고 진짜 화가.
뽑기 어려워. 아니, 얘가 이걸 뺄라 하는데 이러고 있으니까.
아, 진짜 능력이 진짜 세요.
근데 형, 대현이 형이 그냥 풀었어요.
네.
오, 이거 너무
갈게요.
빠이빠이.
쌈장에 이렇게 밥만.
막국수 클리어.
아니에요, 이거는.
아, 쌈장에 밥만 이렇게.
안녕.
어휴. 안녕. 동원이 형 쉬러 간다.
이제 모든 사람이 밥을 다 먹으면 V앱이 끝날 수도 있어요.
이거 내 거야.
먹고 싶지 않았어요.
연호가 진짜 먹방에 최적화돼 있는 인물이지.
왜?
나는.
형이요?
형아 한 입만.
형은 약간 테크니컬하죠.
스티치 퀴즈 언제 하니에요, 용승아?
연호는 피지컬.
막국수 남은 거 없어요?
네. 어? 3개 시켰잖아.
네. 그 젓가락 좀.
바탕화면이에요.
난 부끄럽지 않아요. <laughs> 열심히 한 결과.
아니 그래 열심히.
아메. 네? 아, 밖에서 아메. 용승이 형 뭘 그리고 있거든요, 여러분.
와!
이렇게 딱 했어야 되는데, 아, 아쉽다.
아, 이거.
그런 것도 있고. 그런 거 할까? 헌영이 파괴하면서 게임이 흐지부지해져.
맞아. 그때 마피아 보셨죠?
대표적으로 마피아가 있죠?
안 볼게. 가려서.
마피아는 너희 둘이야!
이걸 보면 다 티난다.
아니 이분들 무슨 당근이 면발처럼.
결국 맞출 수밖에 없어. 아니 그래.
누가 그랬는데?
당근 안 먹어. 아, 이 사람들 야채를 안 먹어.
아니, 나 먹어. 먹는 거 보여. 나 쭉 증명한다.
나 먹는 거 알아요.
인증.
야채를 안 먹어.
뭐 그리지? 그릴 게
먹는다니까.
근데 왜 남겼어요?
없다.
습관이야, 이거 이렇게 집어먹는 게 이렇게 조금씩.
그릴 게 없는데 뭐 그리지?
봐봐. 당근 있지? 그럼 먹는다니까, 당근. 당근 먹어요.
뭔데?
당근 누가 안 먹어?
당근 싫어.
<laughs> 그게 면이 아니라 당근이었단 말이야?